특이한 제형의 미녹시딜이 나왔습니다. 바로 겔타입 미녹시딜인데요. 이 roll-on 타입으로 돼 있어서 펜처럼 찍어서 쓸 수 있는 겁니다. 펜 뚜껑을 열고 뒤에 오픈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눌러가지고 쓰는 거네요. 자, 그럼 제 M자에다가 발라보겠습니다. 미녹시딜 액과는 다르게 이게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네요. 삼 개월 뒤에 후기 올리겠습니다. 한 논문에 따르면 미녹시딜의 효과는 십이 주에서 십육 주 사이에 최대치를 발휘하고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모발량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투약을 중단하면 육 개월 뒤에 다시 모발량이 감소한다고 하네요. 꾸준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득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